자, 19번. 빈칸에 들어갈 말로 가장 적절한 것은 어휘 문장이 두 문장이 나왔죠? 앞에도 나왔고 또 나왔어요. 근데 19번의 어휘가 좀 어렵잖아요. 맞아요? 맞은 사람? 야, 우리 어휘 공부 열심히 했구나. 자, impartial은 뭡니까? impartial, 공평한 이런 뜻이죠? 자, vulnerable은 취약한, 손상되기 쉬운 이런 뜻이지. 자, prudence는 신중하다, 현명하다, 자, 근검절약하다 이런 문장이죠. ardent는 단호하다. 내가 어휘를 찾아주려다가 여러분한테 그냥 그 문장에서 보고 한번 풀어라고 해서 어휘에 대한 그 어원과 이렇게 그걸 안 해놨어요. 알겠죠? 이 문장은 이 정도만 알면 되겠다. 그래서 무슨 내용이었어? 경찰에 대한 내용이었죠. 경찰 시험이라서 경찰에 대한 내용이야. 그래서 어휘 문장들이 많이 되게 어휘가 많이 나왔다는 거예요. 알겠죠? 경찰에 대한 어휘가. 그래서 2014년 1차 문제를 분석하면 그래요. 첫 번째 문장 봅시다. Public has every right to expect. Expect를 여기서 해석하면 되게 안 좋아. 그냥 동사야. that 이하에 대한 어떻게 권리를 가진다 이 문장이죠. Expect 해석 빼버려. 알겠죠? That 이하를 기대하는 권리를 가진다. 대중들은 이런 경찰, that 이하에 대해, that를 기대하는 어떻게 이런 권리를 가집니다. 라는 문제가 그러니까 대중인들은 이렇게 기대합니다. 아니면 권리를 가집니다. 이렇게 그냥 가도 돼요. 알겠어요? 둘 중에 하나만 하세요. 뭡니까? Police powers are used. 자, 경찰의 힘은 이렇게 사용돼야 된다. 뭐라고요? 전문적으로 그리고 with integrity, integrity, with integrity. 자, 온전하게. 알겠지? 자, 이달 알아요? 해석이 됐어? 안 됐지? 경찰의 힘은 이렇게 사용될 것이다 라고 기대하는 거야. 알겠죠? 자, 여기서 그 다음 문장. respective에서 irrespective하고 형용사야. 컴마가 나오고 형용사 나왔으니까 여기 뭐가 생략됐다? being이 생략됐죠? 이러한 경찰의 힘이 공정하게 사용돼야 된다고 기대하는 것들은 어떻게? 무관하다 이거지. 됐어요? 무관합니다. 뭐하고? Who is being dealt with? 자, deal with는 다루다지. 근데 be being pp가 나왔죠? 그러니까 뭡니까? 진행형 수동태지. 자, 다루어져. 누군가가 어떻게 다루어져야 된다. 자, 누구든지 어떻게? 누구든지 다루어져야 한다 라는 것과는 자, 어떻게? 무관합니다. 라는 문장이죠. 이해되셨어?
자, in other words, 다시 말해서 same, 똑같은 blank는 should be 사용되어야 된다. 똑같은 뭐가 사용돼야 됩니다. 경찰한테서. 자, 뭐든지 간에. 여기는 뭐뭐 이든지 아니든지 간에. 알겠어요? 자, dealing with the dog, 공작을 다루든지 dustman, 청소부를 다루든지 아니면 fellow officer. 자, 어떻게 공무원들을 다루든지 어떻게 악당을 다루든지 간에. 이해됐어? 그럼 여기서 지금 뭐가 생략됐니? 접속사는 써졌는데 주어 동사가 생략됐어. 그가 다루다 이거지. 누구를 다루다? 공작이나 이런 사람을 다루든지 간에 경찰에 의해서 어떻게 공평하게 다뤄져야 된다. 이 문장이죠. 됐어요? 자. 그래서 이 문장에 대한 답은 여기 있잖아. 그지? 왜냐하면 대중들은 경찰이 어떻게 이렇게 온전하게 다룰 거라고 자, 기대한다 이거지. 어떻게 뭐하고는 무관없이 누구를 다루든지 간에 무관하게. 알겠어요? 그러니까 공평하게 다룬다는 거죠. 그 다음 문장. Additionally, 게다가 그랬어요. Some people, 자, 어떤 사람입니까? Who come to the contact with the 자, police. 자, 경찰하고 접촉하는 이런 사람들은 여기 문장이 조금 해석이 애매하더라. 그지? 경찰한테 이렇게 의존하는 이런 사람들은 아마도 어떻게 자, vulnerable 넣어서 해석할게. 알겠죠? 약간 어떻게 취약한 사람이다. 뭔가 의존성이 있는 사람이다. 자, 그리고 경찰들은 어떻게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요구, 그다음에 그들을 보호하거나 어떻게 support하는 욕구를 가져야 된다. 이 문장이죠. 자, 그래서 예시가 나왔어요. 이런 것들은 중요합니다. 언제? When the vulnerable witness, such as the victims of domestic violence, 가정폭력의 희생자 같은, 여기서 이제 답이 나온 거야. 위에서는 못 잡아. 가정폭력을 받았으니까 이 사람이 뭐 한다는 사람이야? 약한 사람이죠. 그래서 이런 vulnerable한 증인들은 두려움을 느낀다 이거지. 그리고 inhibited, 내성적이 된다. 뭔가에 잘 안 내비친다 이거지. 그래서 대시 대시 나왔어. 얼마 정도의 폭력이야? 야, 이런 폭력이 약 몇 년 동안 계속 지속된다 이 말이겠죠. 자, 이런 때는 어떻게? 뭐에 대해서? 뭐에 대해서 내성적이다. Making a 자, allegation against the abuser. 이런 남용자에 대한 어떻게 진술을 만드는 거에 대해서 싫어한다 이 문장이지. 됐어요? 왜? 두려우니까.
가서 또 내가 말해봤자 어떻게? 당신은 내 진술만 받아줄 것이고 나는 또 돌아가면 똑같은 현상이 될 거다. 그러니까 묵비해버린다는 거지. 이해됐어요? 이 문장을 잘 해석하면 여기가 vulnerable이라는 거 나와 있죠. 상처받기 쉽다는 거지. 그래서 이 문장 자체는 좀 쉽지는 않은 문장이었어요. 시간 내에 천천히 풀면 풀 수 있는데 시간 내에 푸니까 단어도 잘 안 들어와요. 그래서 막 해서 서두르다 보니까 틀리는 문장이야. 알겠죠? 자, 한 문장 정도 틀릴 수 있는 문장이었어요. 답은 몇 번이다? 자, 2번.